자, 드디어 대망의 마지막입니다. 휴메인연구소 습격 마지막. 자, 습격 맨 마지막 시작 전에 모든 물품을 구매를 해줍니다. 스낵이라든지 방탄복이라든지 구매를 최대치로 구매를 해줬습니다. 스낵 같은 경우에는 에너지를 채워주고 방탄복 같은 경우에는 말 그대로 방탄복입니다. 파란색 게이지를 채워주죠. 자, 드디어 마지막 휴메인연구소 마지막입니다. 어떻게 보면 공략이랄 건 없고 그냥 한번 쭉 훑어보시는 형식으로 그냥 보셨으면 좋겠네요. 자, 그럼 마지막. 자, 그럼 휴메인연구소 습격 하도록 하죠. 정말 마지막입니다. 자,
Okay, here we go. Pilot's taking the controls. Aerial gunner gets first choice on position. Side-facing minigun placements are in the rear. High cal explosive rounds in the co-pilot's seat. Keep in mind there's a...
자, 이렇게 낙하 지점까지 쭉 가시게 되면 두 분이 낙하하시게 됩니다.
Okay, now, fly out to the lab, gaining altitude.
지금 보시면 지상팀이 있는데 지상팀이 낙하하셔서 안에서 이제 하시면 되는데, 사실은 이건 파일럿하고 사수 그리고 지상팀 이렇게 두 개로 나뉘기 때문에 제가 이거 지상팀하고 같이 나눠서 하고 싶은데 일단은 지상팀은 좀 길이 복잡해요.
You'll need to be high for the ground team to hit their drop zone and for your bird's electrics to be clear of the E M P.
하수구도 들어가야 되고.
Triggering the E M P. Get ready to jump. When they're inside, descend and provide cover.
자, 일단은 여기서 이제 낙하를 하시면 됩니다만 두 분 낙하를 하세요. 저기요.
자, 일단은 이렇게 지상팀이 낙하를 하게 되면은 저 안으로 들어가게 됩니다. 어, 어디 아니냐면 여기 안으로 들어가게 되는데, 요 안에 들어가서 이제 꼬불꼬불한 길을 따라서 적들을 잡아가면서 이상한 유에스비를 꽂고 나오게 되는데, 뭐라고 해야 될까요?
Ground team, time to switch to night vision.
유에스비를 꽂는 건 정보를 뺀다고 해야 되나요? 말로는 조금 설명하기 좀 그렇죠. 이게 복잡한데 맨 마지막에 다 잡고 이제 하수구로 들어가서 이 물을 빠져나가서 지금 저기 빈 공간 보이시나요? 여기? 어, 아, 네. 지금 안 보이, 저, 저기 빈 공간, 저기, 여기, 여기요. 여기 빈 공간에 이제 접선지가 되죠. 그러면은 같이 해가지고 만나서 이제 탈, 탈출하면은 끝입니다. 자, 이 시설에 이제 잠입하는 동안 저는 머물러서 여기에 있는 적들을 잡아주면 됩니다. 이걸로 말이죠. 자, 저렇게 부시게 되면 들어갈 수가 있습니다.
Chopper team, there's movement on the radar to the west of you.
저게 안 부시면 못, 못 들어가요.
Be ready to engage.
이제 저는 여기서 이렇게 사냥을 해줍니다.
You got 'em.
뭔 소리죠? 엄청난 비명소리가 들렸는데 불에 타는 소린가요? 보안요원을 막으면 돼요. 적인 줄 알았습니다, 이거. 자, 이렇게 헬기팀은 솔직히 지루해요. 지금 여기 안에서 그냥 이 밖에서 저 지상팀이 다 끝날 때까지 계속 이러고 있어야 됩니다. 보안요원이 계속 몰려오면 그냥 잡기만 <laughs> 하면 돼요. 그래서 어떻게 보면 굉장히 지루한 역할을 맡고 있는 거죠.
Merryweather four by fours en route to the lab.
왜냐면 지상팀이 얼마나 그게 됐는지 모르거든요.
Our people inside won't get out if those reinforcements get there.
어느 정도 진행됐는지 모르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굉장히 지루합니다. 아마 지금, 지금 숫자를 쓰시는 거 보니까 키코드 같이 동시에 넣는 걸 하는 건데, 뭐 서로 보시면서 한 분이 넣으시면 바로 넣으시면 되는데 열심히 마치고 계시네요.
헬기부터 부셔주는 게 좋은데 위로 더 안 올라갑니다. 이게 시꺼매가지고 잘 안 보여요. 심지어 이거 카메라로 보는 거라 좀 흐려가지고 참 카메라 표현도 참 잘 해놨어요.
Direct hit.
굳이 이것까지 재현을 할 필요가 있었을까라는 생각이 들긴 하지만 도대체 총알을 어디서 날리는 걸까요? 뭐 보여야 잡든 말든 하는데 이게 여기서는 맵을 잘 보면서 저걸 잡아주면 됩니다. 카메라라 그런지 참 잘 안 보여가지고 큰일이네요. 자, 저쪽이죠. 사실 조명탄을 발사 안 해도 위치가 있기 때문에 <laughs> 아이고, 연기가 나군요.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근데 지금 또 화질이 또 괜찮네요. 카메라 화질이 아닌 것 같아요. 어, 오류인가봐요. 덕분에 좀 더 잘 볼 수 있게 됐습니다.
Chopper team, there's movement on the radar to the west of you. Be ready to engage.
이쪽입니다. 어디로, 어디로 가시는 거죠 또? 지상팀을 보여드리고 싶은데 나중엔 제가 지상팀으로 하죠. 나중에 하도록 합시다. 나중에 전에도 말씀드린 것 같지만 다른 영상에도 말씀드린 것 같은데 지능 미션 할 때 제가 여기에서 역할 안 했던 역할로 해가지고 플레이하도록 하겠습니다. 지능 미션은 어, 어떻게 해야 될지 감당이 안 되는군요. 자, 마지막으로 이제 헬리콥터를 파괴하고 그 또 맨 처음 습격 미션 때 봤던 그 여자를 만나러 가면 미션이 클리어가 됩니다. 일단은 다 부셔주고요. 자, 이렇게 약속 지점까지 가게 되면 끝입니다. 발키리 연기도 안 나고 좋네요.
자, 여기까지 하게 되면 끝이 나게 됩니다. 어우, 과감하게 착륙하시는군요.
When I ran agents in the field, I had to entrap them, cajole them, threaten them with deportation. You're never gonna know what I had to do. Now, apparently, all you gotta do is give them a couple bucks and a few kind words. I guess there really is no accounting for stupidity. But, and I'm serious now, as stupid as you are, you are not gonna talk about what happened here. Because your usefulness to us, well, <laughs> it just ran out. And for God's sake, I hope you're professional enough to get rid of the evidence.
자, 증거를 남기지 맙시다. 어떻게요? 바로 요렇게 말이죠. 헬기가 그냥 증거였습니다. 저렇게 터트리면 저게 증거 아닌가요? 뭐 어쨌든 잠재 수익은 육십칠만 오천 원이군요. 수입의 이십오 퍼센트씩 나눠 가져서 십육만 팔천칠백오십 원을 얻었습니다. 어, 그래요. 자, 끝이 났습니다. 그럼 여기까지 하도록 하죠. 지티에이 다들 재밌게 보셨길 바라면서, 그리고 처음 보시는 분들, 처음 하시려고 하시는 분들께 도움이 됐길 바라면서 오늘도 즐거운 하루, 행복한 하루 보내시고요. 즐거운 마무리, 행복한 마무리 되시길 바랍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이상 약과였습니다.